염증이 잡혀서
음, 음, 음. 그러니까. 음.
음향 녹음이 되기 때문에 욕은 하시면 안 됩니다.
이게
욕하시면 안 돼요.
심하면
아이씨! 아, 그건 안 돼?
아 새끼는 되지. 새끼는.
아니, 아이씨는,
그러니까 새끼는 여기 아니라고.
어, 욕 아니야, 새끼야.
새 새끼 새 새끼 개새끼
아이씨, 아이씨야.
아니.
아웃.
야 성호 씨 성호 씨 개새끼
아이씨 안 돼? 자, 사나마 아이씨.
Son of 폴트.
음.
정도 30. 작년에 찍은 유튜브에 올린 거 보셨어요?
응?
작년에 찍어놓은 거 유튜브에 올린 거 올린 거.
어디에 올려놔?
유튜브.
그때 우리 거에다가 그거 우리 그때는 바로 봤지 우리.
네.
그때
지금 남아있으니까 그 한 10년 후에 보면요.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10년 후에. 진짜 10년.
그때 우리 그때 바로바로 온 거지. 우리가.
음, 그때 바로 봤지.
그렇지.
야, 근데 10년 후에 벽제 불고기 센터 갈지 누가 아냐고, 10년 전에.
아이고야.
아,
그러니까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지.
안 가기를 바라야지.
아무도 몰라.
아니, 개그 학원은 제가 대치동에 아직 자리가 없어요.
학원 있어?
그치 그건 아무도 몰라. 그거는 진짜 아무도 모르지만 뭐 일단 살아 있으면 봐.
어, 나이스 빨리. 어, 들어왔어요.
영순이가 받는다.
아.
응? 잘 쳐.
Deciding point. 4. 14명이 나오네.
다 나온 거야?
아니, 그 누구야, 그, 누구죠? 한가령. 그 친구는, 응, 응.
가령이? 글쎄.
시간이 안 되니까 애들 때문에.
아유 저기 그 누구야 걔 그 누구지?
그 엄마가 안 오니까 안 올 것 같더라.
나가네
응, 예, 예.
유명자.
윤명자 나갔을 때 벌써 알았어.
예, 예.
난 윤명
아니, 그니까, 회비를 바, 홍, 홍 여사가 그랬어. 회비 반년 지낼 때 알았대.
아유 그거 그냥 그 젊은 현지가
아이고야. 아이고, 끝났어요. 야.
잘했어, 잘했어. 자, 저, 양부장님 한번 해요.
들어가세요. 네 분.
예.
한번 드릴게요. 세 분. 아, 저는 써도 됩니다.
응. 뭘 해야지. 한번 해.
어 안녕.
어서오세요.
아유
우리 누님.
우리 같이
상희 언니라고 제가
같이 운동하는 네.
네. 자, 참외 먹어.
양부장님은 어떻게?
나랑 해요. 그럼.
아니 아니 그 우리 은주, 은주 씨하고 하고 이렇게 하고.
은주 씨 하고, 어.
어?
왜?
왜래요?
어?
신발이.
아유 진짜.
환자, 환자 지금.
야 환자.
환자.
그러면 안 할 거야?
아 인제 봤어?
저, 저 이거 찍어야 되니까.
누가 해?
아유 저 저기 젊은 애가 오니까 막 언니
응? 음, 그러면 저 누가 더 한 번 할래?
어머, 아니 우리 그
난린다 진짜 이런 거 하면 안
아,
새로 오신 분
되지.
아.
누구죠?
젊은 애가 오니까
드세요.
상희 언니.
정신이
토끼.
자, 드세요.
없어.
음,
언니.
언니 한 게임 더.
젊어도 별 차이 없어.
하세요.
그 정도는 효순아.
언니 너무 무리하지 마.
드세요.
차이 없어. 그래도 초반에 명감이야.
언니 먹으면 언니 먹고 싶어.
이건 내 거.
한 번 더 치셔야 되는데요.
음.
원래 처음 오신 분은 다섯 게임 하고 가시죠.
아니 아니 내 내 시합이어가지고
그게 아니라 내일 시합이래.
내
그럼 덜
그래요?
시합인 사람은 무슨 다섯 게임을 하라 그래.
그러면
야, 내 시합이면은
아니 아니 언니 쓰고 한
아니 우리 예.
어머니들하고 쳐야지 남자들하고 치면 안 되지.
예.
어, 어, 어.
어?
그 어머니를 한 사람 넣었어요, 그래서.
이런 어머니 넣으면 또 안 돼요 또.
어떻게 저기 장애 어머니를 골라야 되네?
아, 나 같은 어머니 들어가야 돼.
예?
아니 두 분 한번 치세요. 저는 안 쳐도 다.
이거 냉동실 좀 넣어놨게요.
언제 들어가고?
더 차갑게 먹으려고 그러면
언제는
제가 갔다 오겠습니다.
냉동실에 냉동실.
은주 씨랑 나랑 할게. 자, 누구 들어와요? 여기 저 방부제 누님하고.
언니하고 아 언니 쉬었다 여기 쉬었다가 다음 게
근데 여기서 들어오면 안 돼요.
아니 내가 맞춰주려고 그래요. 그럼 어떻게 해?
아이고 맞춰준다고 내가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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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
여기 여기가 약해서 여기가 약해서 은주 씨가 아직 약해서 나랑 쳐야 돼.
저기 끝난 사람들이 들어야 돼. 아니 그래도 저쪽에 들어야지 처음 여자가 들어오면 안 돼.
그래?
왜냐면 쟤네들 볼을 그 시합
잘렸어, 잘렸어.
그러면은 저 4시 한번 더 해봐 그럼.
나가는데.
아 맞다.
이렇게 어 이렇게 한번 더 해봐 시험 나가는데 그러면 되지.
그래.
아니면 저 이양 씨 가서
누가 시합 나가 누구랑 누구랑 나가는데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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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언니만 내일 서초구청장배
저희는
다 안
나가고
서초구가 아니어서
나가고 왜 안 나가?
저희는 잘렸어요.
잘렸어요.
아,
출전 자격이 안 돼서 잘렸어.
서초구 관내에 있는 클럽을
아 서쪽 오케이 오케이.
네, 네.
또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.
예, 예, 예.
아유 구청대는 그냥 나가.
그러면 여자분들끼리
나오고 싶은데 잘렸어요.
근데 그쪽에 저기 뭐야?
돼.
아.
여자분들끼리 네 분이 한번 해봐. 저 저기 저 문- 문주 씨를 데리고 문주 씨.
괜찮아요. 깜짝 놀랐어요.
방부제 누님이 방
저.
병원에 바로 가서 괜찮았어요.
음.
은주 씨, 저 방부제 누님하고 해.
음.
우리가 이쪽에 넘어가.
그래, 자,
저보, 저보다 세 살 많으세요. 예, 예.
야 일로 와 빨리. 성훈이 일로 와 나랑 이쪽에 돼.
예, 예, 요거 드론 좀 내리고.
그리고 저 누가 한번 더 해요.
언제 나 요번에 쉴게 내, 내.
아 그래요?
심장이
문유하고 동기 저기 빨리 와 성호.
예.
지갑이랑 일단 핸드폰이랑.
연장하면
그걸 안 쳤는데.
자주 했으면 괜찮은데 힘들어. 연장이
한 게임 더 해.
심장 쫄기는 운동을 안 하다가 하면.